안녕하십니까. 춘추자격증시대입니다. 전기기사 실기시험 단답형 팔십칠 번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차단기 이제 시작 들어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거가 흔들리기 시작하면 다 흔들려요. 그러니까 이거부터 제대로 들어 놓으셔야 예, 차단기에서 나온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자유로울 수 있어요. 자, 먼저 제가 주제로 쓰기는 이렇게 썼긴 했지만 더 많은 걸 좀 봐야 되는데, 정격 용량, 차단, 아 죄송합니다. <laughs> 차단을 먼저 읽었네. 단락 용량, 차단 용량 요런 거 구하라는 거 문제 나오면 아, 그 뭐지? 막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부터 말씀드리는데, 우리 뒤에 다 용량, 용량, 용량이 붙었어요. 용량은 아시다시피 우리 변압기 용량이 얼마나 됩니까? 그러면 그 사용할 수 있는 정도를 말하잖아요. 어, 그래서 그거를 말하는데, 어, 정격 용량의 용량 그러면 이거는 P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 알아야 될 거는 이제 P하고 V하고 I하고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알아놓으셔야 되는데, 자, 아, 세 개 다 여기에 정격이 있어요. 정격 용량이 있고요. 정격 전압이 있고요. 정격 전류가 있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여기에 금방 써놓은 것처럼 네, P는 단락 용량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V는 단락 전압 이런 건 없고요. 공칭 전압이 있죠. 그리고 I는 단락 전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P에는 차단 용량이 있죠. 자, 여기 개념을 쭉 볼 건데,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쓰는 거는 좀 안 맞고요. 이렇게 써서 공칭은 이 위로 올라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정격이라는 말의 정격은 한자로 정할 정자에다가 규격할 때 그 격자예요. 그러니까 어떤 포메이션, 어떤 폼을 정한다, 뭐 왁구를 정한다, 뭐 이런 것들의 그 의미가 정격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제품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무슨 기기를 만들었으면 그 기기에 규격을 정해 놓은 거죠. 그래서 거기에 정격이란 거를 쓴 겁니다. 그럼 이 정격이란 말은 이렇게 이렇게 썼을 때에 여러분이 원하는 걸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라는 그 조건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선풍기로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선풍기가 있습니다.
네, 날개가 이렇게 다섯 개가 달려서 이렇게, 예, 선풍기가 있고, 여기에 버튼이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콘센트에, 예, 전원이 들어올 거고, 자, 얘를 여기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정격 전압 이백이십 볼트. 네, 그러면 이백이십 볼트에다 꽂으면 그게 정격 전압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네, 그러면 얘가, 아, 하나는 정지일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미풍, 그 다음에 약풍, 강풍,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백이십 볼트라는 곳에 이거를 전원을 공급을 해줘야 네가 말하는 강풍에 대한 그 정도를 우리는 요렇게 제공해 준다라는 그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미국이나 일본에 가져가서 백십 볼트에 틀었을 때, 이거를 꼽았을 때 이거는 안 돌아갈까요? 아닙니다. 돌아가긴 돌아갑니다. 네, 느리게 돌아가죠. 왜? 우리는 정격 전압을 이백이십 볼트라고 했기 때문에 백십 볼트에서는 우리가 이 선풍기가 제대로 동작한다고 너희에게, 예, 보증을 해줄 수가 없어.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격이라는 의미는 이런 의미로 들어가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 혹시 이제 그 부모님이 어렸을 때 여기 선풍기 틈새에다가 절대 손가락 집어넣지 마라 막 이랬을 건데, 이거를 꼭 해보고 싶은 사람들은 꼭 있죠. 어렸을 때 그런 거 부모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꼭 계실 건데, 그러면 여기다 손가락을 집어넣어요. 막 돌아갈 때 집어넣으면 손가락 잘리니까. 옛날에 또 이거가 철이었어요. 철 프로펠러여가지고 요새는 플라스틱이지만 철이었거든요, 예전에는. 그러니까 그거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네. 그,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것도 넓었어요. 주먹을 집어넣어도 들어갈 정도로, 예, 이게 굉장히, 예, 간격이 그랬는데 요새는 촘촘하죠. 애기 손가락도 안 들어가게. 네. 어쨌든 거기에 손가락을 넣어서 프로펠러를 잡은 상태로, 프로펠러를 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예, 미풍이나 약풍이나 강풍을 눌러봅니다. 그럼 얘가 돌아가나요? 안 돌아가나요? 네, 안 돌아갑니다. 우리가 세게 잡고 있으니까 안 돌아가도록. 그러니까 점점 얘는 계속 돌리려고 노력을 하겠죠. 안 돌아가니까. 그러다가 계속 계속 돌아가다가 안 되면 갑자기 뒤쪽에 여기 요러기를 만져보면 뜨끈뜨끈해지다가 나중에는 탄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네, 과열이 된 거죠. 이거를 우리는 과부하라고 부릅니다.
자, 이백이십 볼트라는 정격 전압에다가 얘에 해당하는 정격 전류가 흘러야 되는데, 어? 갑자기 얘가 안 돌아가네? 안 돌아가니까 나는 더 돌려야지 그러면서 더 횡 하고 돌려봤는데 그래도 안 돌아가니까 더 돌려야겠구나 횡 하고 돌아가는데 여전히 안 돌아서 결국은 예, 열과성을 다하다가 예, 끝내 사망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죠. 그걸 우리는 과부하라고 합니다. 자, 이런 것도 많이 있죠. 우리 왜 저 믹서기, 믹서기에다가 우리 믹서기에다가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해가지고 쫙 있어요. 그래서 믹서기에다가 뭘 넣고 갈았어요. 가는데 우리 흔히 잘 갈리는 뭐 야채나 이런 거 했을 때는 그래도 갈렸어요. 근데 어, 스무디를 해 먹겠다고 여기다 얼음을 넣었더니 얼음이 돌다가 다 얼어버려 가지고 예, 내려오지 않고 헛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얘도 웽 하고 도는데 갈리진 않거든요. 예, 그래서 웽 하고 돌다가 무서워서 꺼요. 소리 때문에. 자, 이런 현상이 벌어지죠. 다시 말해 정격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면 네가 원하는 만큼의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했지만 사실 전류는 정격이란 걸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돌아갈 때 얘가 돌리는 게 무엇이냐에 따라 얘의 부하가 달라지거든요. 그럼 부하가 달라지는 거를 맞추기 위해서 전류가 계속적으로 더 많이 흘렀다 적게 흘렸다 그렇게 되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야채를 갈았다 그러면 어, 전류가 좀 적게 흘렀을 거예요. 근데 얼음을 갈았다 그러면 전류가 좀 많이 흘렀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고구마나 감자 같은 걸 넣어가지고 쪄가지고 거기다 넣어서 돌렸다 그러면 진짜 안 돌아가죠. 그때는 이게, 이게 점성이 쓰, 세니까 그때는 진짜 이게 왕 돌아가다가 과부하가 걸려버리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가 정격 전류예요. 그러면 과부하는 한 요 정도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어쩔 때는 요 밑으로 내려갈 때도 있고요. 어쩔 때 이런 식으로 요런 때가 과부하가 걸리겠죠. 그런데 이 정격 전류보다 엄청난 전류가 순간 팍 하고 들어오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팍 하고 터지겠죠. 네. 이게 팍 하고 터지는데 이 전류가 계속적으로 흐른다면 여기에 분명히 회로가 녹을 것이고 분명히 그 과, 과열이 되니까요. 엄청난 전류가 흘러버리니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쇼트가 되는 경우잖아요. 네. 이렇게 붙어버리면 얘는 엄청난 과전류가 흐르면서 여기서 팍 하고 터지고, 이게 계속 붙어 있으면 화재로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분명히 차단기가 이거를 끊어버리죠. 예, 그래서 차단기가 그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어? 전류가 정격 전류를 정해줬는데 잘못하면 과부하가 되면 이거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 얘가 쇼트가 되면 단락 전류가 흘러버리네? 야, 엄청나게 높은 전류가 흐르겠구나. 얘가 이만해야 되는데 이만큼의 높은 애가 흐르겠구나. 야, 그러면 얘가 쇼트가 한번 딱 됐어요. 여러분들 왜 교류 이게 두 선 끄집어내가지고 교류인 선 끄집어내서 두 개 같이 붙여 탁 붙여버리면 불꽃 팍 하고 튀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그 쇼트가 난 거예요. 그러면 쇼트가 났으면 그 쇼트가 나는 정도, 과하게 확 하고 올라가는 전류, 이 전류가 얼마나 높이 올라가느냐가 위험성을 말하고 있을 건데 그 정도를 표현하는 방법이 있죠. 그게 쇼트가 난 전류가 정격 전류보다 얼만큼 튀어 올라가느냐, 이거를 나타내는 게 바로 퍼센트 임피던스입니다. 자, 백, 백분의 퍼센트 임피던스로 백을 나누게 되면, 예, 요거가 평상시 정격으로 흘러야 되는 전류에 단락이 되는 경우 몇 배로 흘러버린다는 게 생각, 이게 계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회로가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선풍기에 있는 모터에 들어간 막 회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회로의 임피던스가 얼마냐에 따라서 얘가 만약에 쇼트가 돼버리면 얼마나 과하게 전류가 흘러버리느냐를 계산할 수 있게 돼요. 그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정격 전류, 정격 전류와 단락 전류를 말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아이에스, 이 단락 전류는요, 쇼트예요. 쇼트의 약자 S고요. 예, 정격 전류의 N자는 nominal, nominal의 약자죠. 네, 그래서 정격이란 뜻의 뜻을 갖고 있는 N자입니다. 그래서 아이엔 그러면 얘는 정격 전류. 근데 정격 전류는 정확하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을까요? 네, 없습니다. 왜냐면 아까 손으로 프로펠러 잡아버리면 과부하 걸리잖아요. 여기에 감자 고구마 들어가 버리면 얘 과부하 걸리잖아요. 그럴 때는 왕창 올라가고, 아닐 경우에는 굉장히 느슨하게 돌고, 여기서 미풍을 눌러버리면 얘 약하게 돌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적게 흐르고, 이게 바로 예, 전류이고, 그 전류에서 정격 전류는 이만큼, 여기까지 가는 동안은 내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그 뜻이에요. 네. 그럼 이제 정격 전압으로, 전압이 아니죠. 정격 이제 용량으로 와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했던 걸 그대로 얘기하면 정격 용량은 뭘까요?
정격 용량은. 네. 정격으로 정해놓은, 정해놓은 요 정도 용량을 사용해야 얘가 당신에게 당신이 원하는 바를 실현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 뜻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예전에 백열전구를 사왔습니다. 네, 부모님이 전파상 가가지고 사오래요. 그래서 이 백열전구를 사왔는데, 아, 그때 당시 이제 백십 볼트라고 합시다. 백십 볼트에 육십 와트짜리를 사왔어요. 그 얘기는 육십 와트의 전력이 들어와 줘야 얘가 밝기가 네가 원하는 밝기가 돼 라는 뜻이에요. 그죠? 전류야 어떻게 백 볼트에 대해서 전류가 어떻게 들어오든지 간에 그, 예, 전력이 육십 와트가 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이게 삼십 와트밖에 안 된다, 안 들어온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둡죠. 어두침침하죠. 하지만 되기는 돼요. 근데 정격을 정해놓은 거는 바로 이게 이 정도가 밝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육십 와트는 써줘야 돼 라는 게 바로 정격 용량입니다. 그러면 이제 단락 용량은 나왔네요. 쇼트가 아까 됐을 때, 예, 쇼트가 됐을 때 그때의 용량이 바로 단락 용량이겠네요. 그죠? 네, 그럼 차단 용량은 그럼 뭘까요? 네. 단락이 됐을 때 예를 들어서 퍼센트 임피던스가 그렇게 높지 않다면, 이게 그렇게 높지 않다면 얘가 그렇게 높지 않을 수도 있죠. 그죠? 그러면 얘가 위험한 상황이야 아니야? 이거를 판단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죠. 네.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아, 이렇게 되면 차단해야 돼. 지금 용, 이게 이 전류가 들어가면 지금 이 기기엔 위험해 라고 판단하는 그 차단 용량이 돼버리면 이 차단기가, 차단기가 이 전원을 끊어버립니다. 네, 그래서 떨어져 버리죠. 화재가 나겠다 싶으면 얘가 그거를 딱 떨어뜨려 버립니다. 기기에서는 모르죠. 그죠? 근데 기기에서는 모르지만 기기가 어떤, 어, 전류의 신호나 이런 거를 파악하게 되면 중간에 차단기가 그걸 먼저 차단을 시켜버리는 거죠. 이게 계속되면, 예, 불이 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개념까지가 정격과, 예, 단락과 차단의 예, 내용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되는 거는 여기서 이제 헷갈리지 않아야 돼요. 자, 요거 잠깐 지우고 시작할게요. 자, 다시 여기로 돌아왔습니다. 네.
이걸 좀 간격을 넓힐까요? 네, 간격을 좀 넓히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넓히고, 조금 넓히고. 네. 이렇게 했을 때, 자, 우리 공칭전압이라는 게 있어요. 공칭전압. 네, 우리가 어, 이 정도의 전압으로 어, 한전에서 제공을 해주겠다. 아, 그런 어떤 기준이 되는 그 공칭전압이 있는데, 그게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어, 그리고 뭐 그 사이에 있는 육십육 킬로볼트, 백오십사 킬로볼트, 뭐 삼백사십오 킬로볼트, 뭐 이런 식으로 쭉 나가는데, 우리 중간에 이백 킬로볼트 이런 거 없잖아요. 이런 거 없잖아요. 제공하는 건 이 중에 하나로 제공하기로 약속을 한 거잖아요. 예, 그게 공칭 전압입니다. 예, 그게 공칭 전압이에요. 이 공칭 전압을 우리는 V라고 씁니다. 정격이 붙으면 아까 nominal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정격 그러면 브이엔이 붙어요. 자, 그러면 전류도, 아, 정격 전류 그러면 아이엔이 붙고요. 단락이 되면 쇼트가 됐죠. 그래서 아이에스가 붙습니다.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겠네요. 정격 용량은 뭐예요? 예, P의 N입니다. Nominal이라고 했잖아요. 자, 그 다음에 단락이 되면 쇼트가 되죠? 쇼트가 된 P의 S가 돼요. 네. 그런데 그러고 보니까 아, 차단은 뭐 어떻게 하지? 네, 차단을 할 수 있는 뭐 차단에 대한 쓸 수 있는 알파벳이 딱히 없다 보니 단락 전류가 버, 벌써 임하면 우리 요거부터 이제 차단으로 같이 봐도 되지 않겠냐. 물론 차단 전 용량이 더 크겠지만, 그래서 차단 용량도 똑같이 피에스로 씁니다. 네. 요것만 같이 써요. 네, 그것만 기억하시고. 네. 자, 이 상황에서 우리 정격, 정격 전류를, 아, 저 용량을 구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구해요, 보통. 자, 이제 요거를 원위치를 좀 시켜보겠습니다. 원위치라기보다, 예, 파악하기 쉬운 곳으로. 자, 그리고 여기는 단락 밑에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만큼이 다 단락이에요. 네. 단락을 중간에 쓸까요? 네, 이 정도. 다 단락. 아니면 두 번 쓸게요. 단락, 네, 여기도 단락. 같은 단락입니다. 네. 여기도 그러면 같이 써야겠죠? 공칭.
이건 아무것도 안 써요. 네, 그냥 공칭 전압이에요. 자, 그러면 정격 용량은요, 피엔은요, 네, 요렇게 요렇게 곱해 주시면 되세요. 네. 그냥 공칭 전압에다가, 우리 공칭으로 공급이 되잖아요. 그 거기에다가 정격으로 들어가는 전류가 들어오면 그게 바로 정격 용량입니다. 네, 얘까지 N 아니에요. 네, 그냥 공칭으로 들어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단락 용량은요? 네, 이렇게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피에스는, 이건 단락입니다. 차단 용량 아니에요. 단락 용량이에요. 피에스는 V에 아이에스가 되게 되죠. 자, 아까 그런데 아이에스는 퍼센트 임피던스로 몇 배냐를 표현한다면 여기에 곱하기 아이엔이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얘가 여길로 들어가서 얘를 채워버릴 수도 있겠네요. 그죠? 아이에스 대신에, 이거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이해하시면 그냥이에요. 자, 아이에스 대신에 퍼센트 임피던스 백 곱하기 아이엔 하셔도 되겠네요. 아이에스가 이거라면서요. 그죠? 이렇게 바꿔도 되겠네요. 맞죠? 여기까지 됐죠? 네. 근데 이렇게 해보고 나니까 어? 얘가, 얘가 피엔이라며. 그죠? 얘하고 얘 곱한 게 여기 나와 있잖아요. 피엔이라면서요. 그러니까 어 이거를 퍼센트 임피던스에 백으로 놓고 여기에 곱하기 피엔을 해도 피에스가 나오겠네. 맞나요? 맞죠? 네. 요거 지금 외우시면 안 돼요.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네. 이해하시고 이거가 그냥 바로바로 생각이 나셔야 됩니다. 맞죠? 얘하고 얘하고가 피엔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바뀐 거예요. 자, 다시 올라가서 차단 용량은요, 정격 브이엔의 정격입니다. 여기서 공치가 아니에요. 이거에 단락 전류가 곱해집니다. 자, 여기에 있는 피에스는 단락 용량이 아닙니다. 차단 용량이에요. 여기에는 브이엔 곱하기 아이에스가 들어갑니다. 이것도 똑같이 마찬가지예요. 위에 게 대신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대신해서 나오는 문제는 잘 안 나와요. 왜냐면 얘 자체가 네, 쉽게 나오지가 않는 거라서 얘가 얘보다 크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이거를 구하기보다는 이거를 갖고 이래저래 막 만들어내는 네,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얘를 아이엔으로 바꿔서 아이엔으로 바꿔서 요렇게 하고 또는 요렇게 했을 때 값이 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실제로는 값이 정확하게 같지 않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반올림하고 올라가는 것 때문에 틀려져요. 여기서 일 차적으로 예, 반올림을 해가지고 들어가는 값으로 여기로 들어가다 보니까 얘하고 약간의 차이가 납니다. 네, 차이가 나더라도 예, 전부 다 맞게 해주니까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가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를 구하라 그랬는데 이렇게 해서 가도 요렇게 해서 가도 예, 값은 약간 차이가 나지만 그래도 둘 다 인정해 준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 여기 써 있는 거를 나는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러면 이거 다시 들어보세요. 다시 들어보세요. 얘가 이해가 안 되기 시작하면 이제 여기서 꼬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차단 용량이나 정격 용량, 그 단락 용량 이쪽에서 문제 나왔을 때 막, 아, 헷갈려. 막 그거 틀렸어. 아, 그게 그거 아니야? 막 이, 이렇게 하시던 분들이 얘가 제대로 정립이 안 돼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들어보세요. 공칭과 정격과 단락과 이런 것들이 차단과 이런 것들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리고 그거를 여기도 들어가는 게 있다 보니까 또 여기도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얘가 들어가면서 또 얘가 들어가면서 어떻게 어떻게 바뀌는지 응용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를 머릿속으로 아, 이렇게 되지 하는 거를 구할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차단 용량 구하거나 이쪽 용량들 구할 때 헷갈리지 않습니다. 자, 오늘 이거 요게 안 되면 차단기 끝이에요. <laughs> 네, 차단기, 차단 용량 쪽에서 나오는 문제 거의 끝이에요. 이게 이해가 안 되면. 그러니까 이거 여러 번 다시 듣고, 예, 그렇게 아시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차단기 내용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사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 모르면 차단기 모릅니다. 아무것도 몰라요. 예. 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 어렵다. 이해 안 간다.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다시 한번 들어서 아, 이거가 정확하게 머릿속에 잡힐 때까지 들어보시고 아, 이제야 뭔가 알 것 같아. 그러면 그 다음에 문제를 들어가셔야 문제가 풀리기 시작해요. 자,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